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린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특별히 기억하시고 어, 약속하신 은혜로 또 이미 예비하신 복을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어, 제가 삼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건강 지켜주셔서 어, 병원에 가지 않고 잘 지냈는데 어, 병원에 입원하면서 그동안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신 그 은혜를 더 깊이 깨닫게 하시고 또 연약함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를 다시 한번 인식하게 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더 겸손히 또 더 조심스럽게 사름, 아름판을, 사름판을 걷듯이 남은 목회 사역을 잘 하도록 하나님께서 좋은 기회를 또 주셔서 여러분들 앞에 다시 이렇게 서게 되었습니다. 어, 염려 끼쳐드려 대단히, 대단히 죄송하고 또 기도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모여 예배하며 하나님의 성호를 찬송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기회를 잃어버리고 빼앗기지 아니하고 순간순간 붙들며 하나님 앞에 늘 예배하는 자로 합당하게 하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겸손히 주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들을 길을 주옵소서. 말씀하시고 또 역사하시며 우리가 그 은혜 가운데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이 시간만 되게 해 주옵소서. 이 모든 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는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 이하에 있는 말씀을 함께 보았는데, 이렇게 선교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선교의 빚을 진 사람들, 복음의 빚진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수많은 선교사들을 보내주셨고, 그 선교사들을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면서 오늘 우리나라에 가는 곳마다 교회가 세워지고 어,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을 받아 오늘 이 자리에 있게 된 것입니다. 그 선교사 중에 서서평 선교사라고 하는 분이 계신데, 어, 그분의 본명은 엘리자베스 요안나 셰핑이라고 하는 그런 분입니다. 그분에 대한 영상이 있어서 잠깐 영상으로 그분을 소개하면서 제가 말씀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서른세 살의 여자의 몸으로 한국 땅을 밟고 이 땅에 와서 이렇게 모든 것을 다 주고 떠난 그런 선교사였습니다. 작은 예수라고 불리우고, 그리고 오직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이 땅을 사랑하고 이 나라 이 백성을 사랑했던 그런 선교사였습니다. 어, 금주 운동을 벌리기 위해서 금수강산 내 동포여 술을 입에 대지 말라, 건강 지력 손상하니 천치될까 늘 두렵다. 아 마시지 말라 그 술, 아 보지도 말라 그 술, 우리나라 복받기는 금주함에 있느니라. 이런 금주가를 만들어서 부르게 하면서 금주로 구국하자고 외쳤습니다. 윤락 여성을 구출해내고 독립운동을 하며 매를 맞은, 또 그래서 상처 입은 많은 사람들을 치료하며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들의 옥바라지를 하면서 서울에서 추방당해서 광주로 내려가서 사역을 계속했던 그런 인물입니다. 선교사들과 함께 전도했던 이교환 목사라고 하는 분은 이 서서평 선교사를 가리켜서 어, 천 명의, 천 명분의 일을 해낸 열정을 가진 사람이었다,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의 좌우명, 성공이 아니라 섬김이다. 그런 그 좌우명을 가지고 한평생을 다 바쳤고, 마지막 숨을 거둘 때에 너무 고통스러워서 치료를 받는데 도대체 병명이 나오지 않아서 자기 몸을 해부해서 무슨 병 때문인지 찾아서 다른 사람들은 그 병으로 고통당하지 않도록 해달라. 그래서 자기 몸, 자기 시신을 의학용으로 기증을 해서 몸까지 다 내어주고 간 그런 선교사입니다. 우리는 바로 그런 선교사들이 이 땅에 있어서 그런 선교의 빚을 지고 오늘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 살면서 반드시 해야 할 일을 한 가지만 이야기한다면 그것은 바로 선교입니다. 이는 생명체가 호흡을 하는 것이 당연하듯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 자체가 선교일 수밖에 없다, 그런 말입니다. 우리 주님 지상 명령이기도 한 것이죠. 여러분, 선교가 무엇이기 때문에 그럴까요? 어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삶 자체가 선교여야 합니까? 그것은 선하신 하나님이 온 세상을 통치하시고 또 그 선하신 하나님의 영향력이 그를 섬기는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야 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살기만 하면 자동적으로 이런 영향력을 나타낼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호랑이가 구태여 호랑이처럼 살려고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 존재 자체로 그냥 살면 이미 호랑이로 사는 것이고, 그러면 그 존재 주변에 자동으로 영향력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이미 그리스도인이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한다고 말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으로 그냥 당연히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심으로 그 자신이 어떤 존재인가를 깨우쳐 주셨지 너희가 빛처럼 살아라라고 말씀하시지 않았던 거예요. 여러분, 만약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지 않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만약 빛이 비춰지지 않으면 빛이 아니기 때문인 거죠. 만약 빛이라면 그냥 빛을 비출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아닌데 그런 그 사람에게 그리스도인처럼 살라고 아무리 이야기한들 그가 어떻게 그리스도인처럼 살 수가 있겠습니까? 따라서 가장 확실한 선교는 그 무엇보다도 내가 아주 분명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선교되어야 그 다음에 비로소 그리고 당연히 영향력을 갖게 되는 것이 원리라는 말씀입니다. 나를 선교함으로 제대로 된 그리스도인이 바로 나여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먼저 그리스도인이 되기만 하면 선교는 내가 구태여 하려고 하지 않아도 내 주변 사람들이 느끼고 내 주변 사람들이 알 수밖에 없게 된다는 그런 말입니다. 내가 아직 아닌데 어떻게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가 있겠냔 말이죠. 이것이 안 돼 있으면서 선교한다고 하기 때문에 선교가 안 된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하라 그러면서 제자들이 기도를 가르쳐 주셨는데, 저는 지금 이 시간 이렇게 선교하라 라고 외치면서 예수님이 보여주신 전 생애가 실제로 선교였다는 사실을 일깨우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요, 선교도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원하고 우리가 계획해서 우리의 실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체가 될 수 없고 우리가 주도권을 갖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도권을 가지시고 하나님이 주체가 되셔서 이루어 가시는 것이 선교라는 말씀입니다.
선교라는 말의 어원은요, 보냄 또는 파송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파송하신 거예요. 요한복음 십칠 장 십팔 절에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라고 기도하고 계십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자기를 이 세상에 보내셔서 파송받아서 이 세상에 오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도 너희를 보낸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아들 예수님 이 세상에 보내신 것이 선교의 시작이고 선교의 모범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 이 세상에 왜 보내셨습니까? 그것은 잘 아시는 그대로 이 땅에 죄인된, 그래서 고통 속에 헤어나오지 못하고 신음하고 있는 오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화목 제물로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신 것이죠. 예수님은 자신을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의 그 뜻을 온전히 이루시기 위해서 화목 제물이 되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지요. 하나님이 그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다시 살려 부활하게 하심으로 산 자와 죽은 자의 주가 되셨다고 성경 말씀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사 장 팔 절 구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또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를 돕게 하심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게 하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게 주셨습니다. 구원을 이루신 것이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예수님은 보냄을 받아서 그 보내신 분의 뜻을 이 땅에 이루셨고 성령께서는 이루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어느 우리로 하여금 믿고 따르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이 이루어지게 하심으로 성부, 성자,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사역이 우리의 구원이다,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죄인된 우리를 죄의 형벌과 사망에서 구원하신 일이 참으로 선하고 가장 귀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선하신 하나님이 이를 주도적으로 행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한 분 외에 선한 이가 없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무엇만이 선하기 때문에요? 하나님이 하신 일만이 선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신 일이 뭐라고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일을 하셨습니다. 그게 선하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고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한 분만이 선하신 거예요.
또 여기 오늘 본문 성경 말씀 삼십팔 절에서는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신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셨어요. 그게 예수님이 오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이었단 말이죠. 그 모든 일 중에서도 특별히 우리 구원을 위해서 하신 일이 참으로 선하여 우리가 이 일에 함께 참여하는 것이야말로 선한 일에 함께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바울 사도는 에베소 이 장 십 절에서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친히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기 선한 일이란 살리는 일이죠. 구원받게 하는 일이죠. 넓은 의미로 선교하는 일이다, 그 말입니다. 앞에서 잠깐 언급했습니다마는 선교는 하나님이 보내신 것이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내신 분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내신 분이 선함으로 그분이 하시는 일이 선할 수밖에 없고, 그 선한 일이란 관계를 회복해서 화목케 하는 화목 제물이 되셨다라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듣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구원이 선하고 억압받고 억눌린 자가 자유케 되는 것이 선하고 사람들을 영육간에 치유하는 것이 선하다. 그것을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셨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여기 오늘 본문 말씀에서 외치기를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에 전파된 화평의 복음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생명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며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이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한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자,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증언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 부활하셔서 갈릴리 호수 옆에서 제자들과 함께 아침 조반을 잡수셨는데, 그렇게 부활하신 분과 음식을 함께 나누었던 바로 우리야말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의 산 증인이다, 그 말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선한 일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신 구원을 증언하는 일임을 다시 확인하게 되고요.
오늘 우리는 이 사실에 대해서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됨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 본문에서 나사렛 예수께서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실 수 있었던 것이 연약한 육신을 가지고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께 하나님께서 능력과 성령을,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부어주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말씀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 성령과 기름을, 어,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부어주셔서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선한 일을 이루실 수 있었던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것은 오늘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 역시 성령을 받아야 하고, 그래서 그의 능력을 입어야 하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자가 될 때에 우리는 이 선한 일에 함께하는, 선교에 함께 동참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비로소 될 수 있음을 우리에게 깨우쳐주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우리는 선한 일을 위해 지으심을 받았습니다. 선한 일을 위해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또 그 선한 일을 하나님의 일로, 즉 선교하는 일로 성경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심을 우리는 듣습니다. 이를 감당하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먼저 내가 제대로 선교되어서 참된 그리스도인이 꼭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밖에 없는 내가 꼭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먼저입니다. 그리고 나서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고 그 능력을 힘입어 오늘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하고, 이로 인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확실한 증거를 갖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펼쳐가시는 것을 우리가 함께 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꼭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힘으로, 내 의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능하시고 선하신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이루시고, 그래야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야 정말 그것이 선하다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얼마나 멋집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바로 이런 삶을, 이런 선한 일을 위해서 부름을 받았고 지음을 받았고 오늘 이 자리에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우리는 반드시 이렇게 살아야 하고 반드시 이렇게 선교해야 하는 것입니다. 가끔씩 자책하는 분들이 계세요. 나는 교회 나와서 예배만 드리고 아무것도 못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거룩한 주일날 다른 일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이 한 가지만으로도 우리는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계신 것을 우리의 삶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세상에 나가서 열심히 땀 흘려 수고해서 얻은 수입을 하나님 앞에 십의 일조로 선교 헌금으로 드릴 때 저와 여러분들이 드린 그 헌금이 작은 것 같지만 모아지고 모아져서 많은 선교사들을 보내서 지금 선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바로 거기에 땀을 흘리고 수고해서 내가 실제로 선교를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서 이디오피아, 케냐에 선교하고 있는 이은영 선교사님을 돕고 있는데 그 돕고 있는 그 도움이 여러분 그게 작은 게 아니에요. 지금까지 그 선교사님에게 보낸 돈을 다 합산해 보면 일억은 됩니다. 우리가 적게 하는 것 같지만요, 그게 모으기, 모으고 모아지면 엄청난 돈이 되는 거예요. 그, 그 지원을 받아서 이분들이 나가서 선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 내가 지금 그 일을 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필리핀에, 인도에, 부르키나파소에, 또는 이 여기서 선교하고 있는 선교 단체를 위해서 우리가 헌금하고 우리가 같이 기도하고 우리가 돕는 이 일이 여러분 실제로 지금 여러분들이 선교를 하고 있는 일이라 그 말이에요. 나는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다. 여러분 그렇게 자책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가 있는 그 존재 자체만으로 하나님이 계신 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있고, 오늘 우리가 드리는 헌금을 통해서 선교에 참여해서 많은 선교 역사를 이루어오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선교사를 보낸 나라가 미국인데 두 번째로 가장 많은 선교사를 보낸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대한민국입니다. 그런데 인구 비례로 따지면 미국, 미국 사람들은 이억 삼천인가 육천인가요? 뭐 그 정도 된다 그러죠. 그러니까 우리보다 다섯 배, 여섯 배, 다섯 배 정도 되는 인구를 가지고 최고로 많은 선교사를 보내고 있는데 인구 비례로 따지면 우리가 미국보다 훨씬 더 많은 선교사를 지금 보내고 있는 거예요. 인구 비례로 따지면 우리가 세계에서 제일 많은 선교사를 파송하고 있는 나라인 거예요. 우리 한국 교회가요, 엄청나게 선교를 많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은. 여러분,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많이 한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더 많이 해야 되고 더 열심히 해야 되고 더 힘써서 해야 되는 것이 선교이죠. 오늘 이 시간 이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여러분 스스로 삶 자체가, 내가 살고 있는 삶 자체가 내 주변 사람들에게 구원의 영향력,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삶을 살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이처럼 우리나라에까지 와서 선교했던 그 선교사들의 그 선교의 빚을 진 사람들로 우리가 또 어디든지 선교사들을 보내서 선교하는 일을 함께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 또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일을 이루시고 계시고 또 이루어 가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일을 우리가 아주 작은 일이라도 함께 한다고 하는 것은 그건 작은 일이 아니라 굉장히 크고 위대한 일임을 늘 생각하면서 여러분 자부심을 갖고 하나님 앞에서 더 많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선교를 위해서 함께 하나 된 여러분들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 인도하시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오늘 우리의 삶 자체가 선교임을 깨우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멀리 있는 사람들에게 찾아가지는 못해도 우리 대신에 찾아가서 선교하는 이들 뒤에서 기도하며 저들을 후원하는 일들 지금까지 우리가 열심히 해왔습니다. 아직도 부족하지만 하나님 힘 주셔서 더 잘 감당하게 하시고 앞으로 더 우리가 하나님이 쓰시는 선교의 놀라운 도구들이 꼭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온 세상 사람들이 구원에 이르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꼭 있게 주옵소서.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구원이시며 선교의 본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로도 아낌없이 내어주신 하나님의 그 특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 그 충만하심이 오늘도 마음을 다해 예배하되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고 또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고 기대하는 우리 사랑하는 온 성도님들, 특별히 내가 먼저 선교되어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삶으로 내가 사는 삶 자체가 선교이기를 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온 성도님들, 그 모든 심령 위에, 그 가정 위에, 그 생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